왜 하나님은 우리의 의심과 회의를 해결해 주지 않고 문제에 쩔쩔매고 있는 우리의 문제를 속 시원하게 해결해 줄 생각은 하지 아니하시고 다짜고짜 일어나 빛을 발하라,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에게 가서 제자 삼아라, 이런 명령을 내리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 문제에 관심이 없는 것일까요? 아니, 우리의 현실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기가 막힌 성경의 대답이 로마서 8장에 나옵니다. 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의 말씀입니까? 우리의 과거는 죄와 사망의 법이 지배하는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당하든지 죄로 말미암아 사망으로 끝나는 운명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 인생은 사망으로 가는 겁니다. 내가 잘났든 못났든, 내가 잘하든 잘 못하든, 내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내가 유능하든 무능하든 우리의 인생은 결국 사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은 죽지 않습니까? 죽지요. 초등학교 나온 사람은 죽지 않습니까? 죽습니다. 박사는 박사로 죽고 초등학교 나온 사람은 초등학교로 죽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된 겁니까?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인생 속에 들어와 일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생 속에 역사하게 된 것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인생을 지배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당하든지 우리의 인생은 생명으로 나아가는 인생이 되게 우리 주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엄청나지요? 기가 막힌 인생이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인생이 더 나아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가 좀 잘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누군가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유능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현실 문제는 하나도 없이 다 정리되어 이제 우리 인생이 누군가에게 보탬이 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안 살아도 돼 말씀합니다. 네가 무슨 일을 당했든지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너의 과거는 사망으로 끝나는 운명이었지만 이제 너의 인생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역사하는 인생이 되어서 바로 생명으로 나아가는 인생이 되었어. 영생으로 나아가는 인생이 되었어 라고 말하는 것이죠.